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트래버스는 많이 장착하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분은 조금 이따 인터뷰를 하실 테지만은 강원도 삼척에서 오셨는데 충주까지 어, 십 킬로미터 원거리 찍으셨대요. 고속도로에서 살살 백 킬로미터 원거리 구십오 킬로미터 이렇게 오셨대요. 연비 운전하시면서. 오실 때 다 그렇게 오세요. 최대한 한번 찍어보시려고 노력하시죠. 그리고 장착하시고 그 다음에 연비가 얼마가 나오는지 아시겠죠? 트래버스는 가솔린 차량밖에 나오질 않죠. 고출력 차량이고. 그런데 일단 출발이 굼뜹니다. 그게 살짝 스트레스죠. 왜냐하면 짧은 주차를 했을 때 주차하기가 굉장히 번거로워요. 나는 이, 삼 미터만 주차하려고 악셀을 밟으면 밟은 다음에 붕 하죠. 그러면 주차하기가 사고의 위험도 있고요. 안 좋습니다. 변속 충격은 없어요. 트래버스는 뭐 살짝 있는 듯 없는 듯 이런 차도 있고요. 하지만 알피엠이 안정적으로 변속대 알피엠이 안정적으로 툭툭 내려온다는 거, 그거 보여드릴 거고요. 아, 육 점 일이 킬로미터 돼요. 한 바퀴 도는 구간. 거기에서 연비를 한번 최대한 찍어보겠습니다. 운전은 차주분이 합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총 장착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열을 빼주는 장착 스타일로 갑니다. 그리고 흡기량은 많이 줍니다. 트래버스는 좀 더 많이 줍니다. 트래버스는 대형차께 장착이 됩니다. 많이 줘야 돼요. 순간 많이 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악셀, 악셀이 굉장히 부드럽고 가볍습니다. 그 소리가 순간 공기를 과급시켜서 내가 밟았을 때 순간 빼줘야 되잖아요. 그래야 밟았을 때 같이 차도 움직이는 겁니다. 장착 다 하고 차주분하고 결과를 보여, 보여드릴 거고요. 차주분 인증을 또 한번 받겠습니다. 트래버스의 소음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트래버스는 앞쪽부터 저쪽 뒤에까지 이렇게 소음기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위에부터 쭉 여기 있죠? 저 뒤에까지 양쪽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런데 트래버스가 왜 울컥거리고 초반에 굼뜬 현상이 있냐면 촉매장치가 두 개가 있는데 받쳐주는 건 소음기가 하나가 받쳐줘요. 그래서 열이 많이 발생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아파트에서 방충망만 닫아보라고. 그러면 바람이 안 들어옵니다. 방충만 열면 시원하죠. 그렇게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여기 촉매장치에 촘촘하게 뚫려 있는 그 구멍을 통해서 이쪽으로 불어내는 건데, 여기에서 한번 공기가 저항이 걸리니까 차가 울컥거리고 초반에 굼뜬 겁니다. 그리고 글라이딩도 안 되고요. 요거를 해결해 드립니다.
네, 트래버스가 이천이십이 년 구월식입니다. 키로수는 만 천이백, 그리고 거의 오천만만 넘어가면 이렇게 차가 굼뜨기 시작하고 움찔움찔합니다. 이 차는 변속 추격이 있는 차량은 아니고요. 저는 그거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동안에 자동차 새 차를 사셔서 중고차로 전환되면서 이제 중고차로 변하면서 차가 연비도 굼뜨잖아요. 그죠? 때가 끼고 그런 거에 굼뜨고 초반에 가속이 한 템포 느리고 그런 거를 때를 싹 벗겨줘서 촉매에 그리고 소음기에 불순물을 싹 빼주고 또 열을 빼주고 그건 또 연비하고 관계가 있겠죠. 트래버스는 엔진에 산소를 가급을 시켜주죠. 대용량으로 장착이 됩니다. 그래서 악셀을 밟, 밟았을 때 바로 느낌이 올 수 있도록 합니다. 장착은 끝났고요. 차주분하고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선생님 영어로 맞춰보세요. 연비 말고 불만 없으셨어요?
여기 말고는 뭐, 그, 저 뭐야, 약간 굼, 굼뜬 느낌 있잖아요.
이게, 이게, 그렇죠.
뭐, 그거는 뭐,
예, 그렇죠. 그럼 여기 잠깐 세워볼까요? 잠깐 세우시고, 출발해 보실게요. 그 반템포가 느리나?
안 느리네?
안 느리죠? 연비는 오실 때 뭐 한 십 점 구 찍었네요.
네, 고속도로 타더라.
고속도로에서.
고속도로 타고 원주에서는 국도 타더라고, 계속 일로.
음, 그러면 이제 뭐 칠십, 팔십 뭐 이래 오셨겠네. 그죠? 국도 탔으니까.
그렇죠. 예, 국도에서는 그렇게 갔죠.
그럼 뭐 이제 육십, 칠십, 팔십, 그죠?
예.
그럼 그런 국도 타는 마음으로 그냥 타, 타, 타보세요. 평소대로. 한 템포 느린 건 해결됐죠? 여기서 신호 바뀔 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바로 반응 오죠?
예, 바로 오네요.
네, 네. 그게 주차할 때 굉장히 스트레스였지 않으셨어요?
그렇지, 주차할 때 좀 힘들더라고. 이게 왜 그러려면 악셀을 밟으면 너무 훅 가버리고 뛰지 않으니까.
그렇죠. 그럼 선생님 여기서 악셀 한번 떼어볼까요? 떼어보고 저 신호 앞에 저까지 가볼게요. 어떻게 남아도나 안 남아도나. 어때요?
아, 힘은 이건 남네요, 이게.
네, 십사 킬로미터 한번 찍어보신 적 있나요?
내가 십사 킬로미터 어디 고속도로 한 이삼백 킬로미터 타면서 그렇게 찍어본 적 한 번도 없, 없는 것 같아요.
네. 트래버스 장착하신 분들이 십사 킬로미터를 넘기기 시작했습니다. 네, 한번 타보세요. 평소 운전하는 습관이시죠?
네. 요, 이런 데서는 어차피 이렇게밖에 못 가니까.
그, 그렇지, 그렇지.
예.
수, 서비스의 구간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평소대로만 하시라 이거예요, 저는. 여기서도 한번 보실까요? 떼보세요.
그래서 S.
네. 저기 신호에서 좌회전 하실 거예요. 글라이딩을 많이 이용하세요. 그럼 연비가 굉장히 상승이 됩니다. 저기 앞에 신호에서 유턴하실 겁니다.
이게, 그게 한 육십 킬로미터 달려보면은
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알피엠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네.
얘가 도로로 가는 게 맞는 건가, 이게?
네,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연비가 이렇게 빨리 상승되나요? 빨리 상승 안 되거든요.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시내 이만큼 타고 이렇게 나오기는 힘들어요.
다른 부분은 지금 한 템포 빠르고 이런 거는 다 완화됐으니까 그, 그 부분은 마음에 드십니까?
예, 그거는 뭐 이게 지금 말 듣는 놈이 말 안 듣고 이런 건 없잖아요.
그렇죠.
예.
예, 지금 현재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만족하고 연비는 더 타보셔야 되니까 어차피 사십오 일 환불 보증제니까요.
예.
편안히 타보시고 나중에 꼭 사진 보내주세요.
예, 그거는.
전화가 계속 들어와서 촬영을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아요. 비 오는데 안전운전 하십시오. 션킴이었습니다.